이 병에 들은 건 어제 제가 계란 껍질에다가 식초를 부어 놨었는데, 어제 제가 부어놨던 용량은 한 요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나머지를 이만큼 부어놨고요. 지금 이제 하루에 한 번씩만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그리고 여기 부유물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는 제가 계란 껍질, 속껍질을 전부 다 떼어낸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 부분이 남아있는 것도 있고, 계란 껍질에 그 색소라든지 뭐 이런 게 남아서 이렇게 부유물이 돌아다니는데, 어차피 이거는 거름천으로, 거름망으로 걸러줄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없고요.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굉장히 오래 써요. 물 100개에 이거 한 개 100분의 1로 희석해서 사용을 하면 되니까, 이 페트병 100개라면은 요거 한 병만 타면 되는 거니까 다육이한테 줄 때는 아주 소량만 사용하면 되는데, 특히 저는 이제 계란 껍질이 이 식초의 양보다 훨씬 더 적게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적게 사용하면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 이렇게 희석 용량은 식초 1000ml에 계란 껍질 100g, 그러니까 1리터에 100g 정도인데 저는 1리터가 조금 넘는데 320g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양이, 계란 껍질 양이 많아가지고 이 농도가 굉장히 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100대 1로 희석하지 말고 저는 300대 1로 희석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경과를 보고를 드렸고요. 또 내일 한번 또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흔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내일 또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5일간만 이렇게 숙성을 시켰다가 아이들 칼슘제를 시비를 하도록 그렇게 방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5시가 돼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올라왔고요. 제가 이제 어디를 갔다 온 건 아니고요. 집에 있었는데 갑자기 장염이 심해져 가지고 그냥 계속 집 안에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약 먹고 가라앉아 가지고 <laughs> 옥상에 올라왔답니다. 이건 난각 칼슘제 제가 만드는 건데요. 지금 이제 오늘이 3일차, 3일차.
3일째 됐고요. 요거는 지금 이제 한번 또 흔들어 줘야 되는데 많이 지금 그 칼슘이 빠져나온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이제 첫날은 굉장히 다 위로 올라와 가지고 떠 있었는데 100% 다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부유물이 많이 이렇게 떠다니면서 색깔도 많이 변화가 있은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3일째 된 거고요. 앞으로 한 이틀 정도는 더 있다가 요거를 <laughs> 걸려줘야 되겠죠? 네, 해서 이제 오늘 3일째 된 거 알려드렸고요. 또 내일 요거 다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이거는 난각 칼슘제인데요. 요거 이제 계란 껍질하고 현미식초하고 이렇게 해놓은 지가 4일째 된 거고요. 이거를 이제 조금 전에 한번 흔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씩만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이 아이가 이제 썩히면서 이렇게 거품이 나와요. 거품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요거를 또 내일 한번 올라와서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난각칼슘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내일 뵐게요. 이거는 그 난각칼슘제인데요. 오늘이 이제 5일째고요. 내일 이것도 한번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7일 동안 두려고 했는데 내일 아니면 모레 걸릴게요. 이제 5일 동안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거는 다 이렇게 나와 줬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란 껍질에 있던 겉에 색소까지 이렇게 부유물로 이렇게 뜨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면보로 배보자기로, 키친타올로 해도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한번 맑은 물로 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걸러 볼게요. 이거는 계란 껍질을 현미식초에 이렇게 난각칼슘제로 지금 이제 숙성을 다 시켰는데요. 이거를 이제 오늘 한번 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흔들어 놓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깔때기를 놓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주방에서 사용하는 면보예요. 배보자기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한번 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온 거를 희석을 해가지고 난각 칼슘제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잘 걸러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람이 불어갖고 꼭 쓰러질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맑은 식초만 걸러가지고 칼슘제로 사용을 하는데, 저는 이제 계란 껍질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한 300대 1 이 정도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식초 1리터에 계란 껍질 100g 또는 식초 500ml에 계란 껍질 50g, 아니면은 식초 250ml에 계란 껍질 25g 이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100대 1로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양이 딱 맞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 잎사귀, 그러니까 옆면 시비를 해주는 거죠. 입에다가 이렇게 스프레이로 물을 주시는데, 이 물을 일단은 아이들 그 간수를 좀 충분히 물을 좀 먼저 준 다음에 요거를 이제 희석을 해가지고 옆면 시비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거 먼저 시비를 해주고 물을 주게 되면은 전부 다 씻겨 내려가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봄, 가을철로 이렇게 한두 번씩 해주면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 나기도 좋고 겨울에 이렇게 좀 튼튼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키워져 가지고 이 칼슘 성분 때문에 아이들 냉해에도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껍질 부분은 이제 버리는 건데, 이거는 이제 뭐 거의 국물은 다 빠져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고요. 이제 여기 난각이 여기에 이렇게 가득 차가지고 마지막 물이 조금 덜 빠지고 있네요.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상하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뭐 계속 가을에도 주시고 내년 봄까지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300대 1로 희석을 하기 때문에 저는 꽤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전부 다 이제 난각 칼슘제가 만들어진 거고요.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더기가 없기 때문에 분무기에 들어가도 분무기 고장 없이 잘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뭐 어떤 분들은 냉장 보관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그늘진 조금 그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컴컴한 쪽에, 그늘진 쪽에 이렇게 보관을 하니까 1년 정도 보관해도 아무 상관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난각 칼슘제를 만들어 봤는데 내일 정도 비가 온다고 해요. 그래서 비를 맞춘 다음에 아이들 요거 칼슘제를 한번 분무기로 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칼슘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